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 이 선수에 대해서 정말 집중 파헤쳐 볼까 하는데 잘 들어보세요. 발렌시아 팬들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마르셀리노, 이 선수를 기용해라. 해외 언론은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조영욱의 득점을 만든 패스, 마치 메시 같다. 그리고 안정환 해설위원이 또 이런 말을 했어요. 미안한 얘기지만 이 선수의 왼발이 고종수의 왼발보다 나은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했어요. 과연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음. <laughs>
시간이 됐어요. 약간 늦었을지도 모릅니다. 네, 안 타셨다면 강인 코인에 탑승하세요. 빨리.
<laughs> 오, 이거 뭐 생각하신 거예요?
어.
아, 빨리 탑승하세요.
네.
어, 더 늦기 전에 못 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 이강인 선수 너무 잘하잖아요. 지금 유이십 월드컵 대회에서 총 한 골 네 개의 도움을 기록 중인데 뭐 클래스가 다 완전히 다르다라는 걸 정말 이번 대회에서 제대로 보여줬다?
그렇죠. 이천일 년 이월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빠른 일, 이월생이 월반에서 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고삼 나이도 될 수가 있어요.
네.
원래 이 지금 열여덟 살 어? 고삼 나이에 이렇게 잘하면 안 돼요. 그, 예.
반칙이에요.
근데 저는 이강인 선수 열일곱 살, 열여섯 살 이럴 때도 최대한 볼 수 있는 조금이라도 연습 경기라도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성장 속도 정말 빨라요.
음.
한 열여섯 살 뭐 이럴 때는 양발도 좀 연습을 많이 하더라고요. 오른발 연습도 하고 왼발뿐만 아니고. 그러면서 양발 킥도 좀 느는 느낌인데 어릴 때는 체력도 좋-, 좋았잖아요. 우리 저 슛돌이 막 그럴 때 어른들 체력처럼 뭐 체력도 좋아서 화제가 되기도 했잖아요. 근데 지금도 체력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아직 이 나이가 근력 완전히 형성되지 않았고 뭐 근지구력 또는 스피드를 낼 수 있는 네, 이러한 근육들도 완전히 형성된 상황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원래 이렇게 준족은 아니지만 스피드가 아니지만 저는 그 외의 장점들이 이 선수가 뭐 어떤 유형의 선수로 발전할 건가 지금 많은 얘기들을 하지만 모르겠어요.
네. 잠재력이 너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강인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강인이. 많은 선수들의 장점이 다 있어요. 지단과 무슨 베컴의 사이에 있는 역, 그런, 어? 성향인지, 뭐 진짜 리켈메 같은 성향인지, 다비드 실바 같은 성향인지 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네.
이 선수가 어떻게 진화할지. 왜? 지금 한 삼 년 정도의 이 진화 속도를 보면 속도가 매우 빠르거든요. 진화 속도가. 그래서 과연 이 선수가 그러면 스물두 살쯤에는 어떤 정도까지 가겠느냐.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뭐 킥이 고종수보다 더 낫다 뭐 이런 얘기도 안정환 의원이 했다 하지만 킥도 매우 정확해졌고 예리해졌고 거기에 힘이 실렸고 지금 그 나이예요. 뭐 탈압박하는 기술은 지금 사실 이번 대회에 다 보여주지도 않았어요. 이강인 선수가.
네.
원래 마르세테는 원래 잘하던 거고 이 선수는 호나우지뉴 플립플랩 이런 것도 잘해요. 뭐 기본적인 기술들이 많아요. 근데 이번에 다 보여준 것도 아니에요. 근데 슬쩍슬쩍 평상시 하던 거예요.
네.
그냥 거기서 나가는 패스 타이밍이나 센스.
또 어릴 때 아버지가 태권도 사범 출신이신데 마라도나 매니아라서 마라도나 영상 어릴 때부터 많이 봐서 그런지 그러한 성향도 있어요.
음.
마라도나 성향. 아까 얘기했지만 조영욱 선수한테 골 그 스루패스에서 연장전에 세네갈전 넣을 때 그 보면 또 어떨 때 보면 패스 타이밍 보면은 이건 메시처럼 상당히 밸런스상 어려운 상황에서 그냥 딱, 딱 넣어주거든요.
네.
사람들이 많이 우려도 하지만 저는 뭐 열여덟 살한테 뭐 그렇게 우려를 하냐. 그냥 봐라, 한번 지켜보면 될 거다.
어디까지 성장하나 봐라.
근데 지금도 이 정도인데 뭐 그렇게 걱정하냐. 그냥 봐라.
음.
저는 일단은 그러고 싶어요.
이강인 선수가 이번 대회만 봐도 어렸을 때부터의 성장 속도뿐만 아니라 이번 대회만 봐도 경기들을 치르면서 발전해가고 있거든요. 일 차전에는 상대 선수에게 둘러싸이거나 아니면은 약간 무리한 동작, 무리한 패스 타이밍에서 실수도 많이 나오고 이랬다면 점점 그런 숫자가 줄어들거든요. 그만큼 영리한 거고 본인이 어떻게 해야지만 팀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경기들 속에서도 상황을 풀어나갈 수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저도 장의원님처럼 그냥 지켜보면 이 선수는 그냥 알아서 훌륭한 선수가 되어 있을 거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강인 선수의 압권은 역시 그 에콰도르와의 최준 선수의 결승골을 도왔던 그 장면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장면이 제가 그 장면 하고 나서도 현역 선수들도 그렇고 은퇴한 선수들도 그렇고 그 이후에 만날 때마다 물어보는데 그 타이밍 자체는 그냥 예술의 경지의 타이밍이었어요. 최준 선수가 물론 타이밍을 잘 맞춰서 좋은 각도로 찢쳐 들어갔죠. 그 타이밍도 칭찬을 해야 되겠지만 패스가 끝나는 그 순간에 최준 선수가 거기 들어가서 그냥 때리기만 하면 되는 각도였어요. 속도도 그렇고 각도도 그렇고. 근데 그 상황이 아주 여유가 있게 신중하게 공을 바라보다가 찼던 게 아니잖아요. 그런 패스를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이강인 선수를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거고, 그런 선수를 그냥 우리는 아, 이강인이 한국에 태어났으니 우리는 그냥 감사하면 되고 빨리 강인 코인에 탑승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 장, 그 장면도 아버지가 마라도나 영상 어, 아기 때부터 계속 보여줬다 그러잖아요.
그 얘기밖에 할 게 없어요, 정말. 네.
그래서 아기 때부터 그거 보고 얘가 볼 차기 시작해서 왼발로 슈팅하면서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뇌리에 그 마라도나에 대한 잔재는 확실히 있어요.
음.
그 뭐 화제가 계속 기사화도 됐지만 구십사 년 미국 월드컵 아르헨티나 나이지리아전 때 마라도나가 똑같은 상황에서 주고 앵글도 똑같아요. 카메라 앵글도 뒤에서.
하나 다르다면 마지막 슈팅 장면이죠.
어 슈팅장 카니지아, 그쵸.
컨트롤 했느냐 아니면 안 했느냐.
카니지아가 골 넣었던 그 장면이랑 거의 흡사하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그런 게 나오는 거예요, 본능이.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은연중에 이거는 뭐 제 추측이지만 잠재적 의식 속에서 발현되지 않았나.
네네. 음.